네, 안녕하세요. 인하된 부동산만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이입니다. 오늘은 흑천을 내려다볼 수 있는, 남향으로 흑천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근사한 물건 촬영을 나왔습니다. 이천 년도 유월 달에 준공이 떨어졌는데요. 실거주 목적으로 매도인께서 직접 설계하시고 건축한 주택 되겠습니다. 그런 만큼 단열에는 최우선적으로 신경을 쓴 주택인데요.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벽 두께도 어마어마하게 두껍게 설계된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또한 상수도와 정화조 없이 오수관로를 통해서 직관으로 정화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회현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양평 읍내까지는 육 분에서 많게는 칠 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한 가까운 곳에, 위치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그리고 외벽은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벽돌로 조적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왼쪽으로는 낮은 임야가 주택을 쭉 두르고 있는데요. 풍수에서 말하는 배산임수처럼 앞쪽에는 개천이, 옆쪽과 뒤쪽으로는 산을 받치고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고 하지만 매매는, 계약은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언제라도 답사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본주택 물건은 공식적으로 오억 구천, 일억 원 인하한 오억 구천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 또한 양평 토박이가 계약 시에 최저가로 계약해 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을 매매하게 된 이유는 사업장이 포천에 있는데요. 포천과 가까운 쪽에 주택을 얻고자 매도하게 됐습니다. 그런 만큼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가격으로 협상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하시면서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차는 아래쪽에 하고 와도 되고요. 위쪽으로 올라와서 물건이 많을 때는 위쪽에 주차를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 아래 내려가면은 한 단 아래에 텃밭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건 위쪽에서 보겠습니다. 내려가지 않고 위에서 보는 걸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 막힘없는 전망이 시원하게 남향으로 나옵니다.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아주 여름에는 시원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는 텃밭이 이십 평 넘게 한 삼십 평가량 나옵니다.
왼쪽으로는 임야를 끼고 있습니다. 낮은 임야, 높지 않은 임야를 끼고 있습니다. 내 땅은 아니지만 이쪽도 조금만 내가 손을 보면은 얼마든지 텃밭이라든가 농작물을 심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파르지 않은 임야를 왼쪽에 끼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설계되어 있는 주택이다 보니 햇볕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날이 좀 흐린 게 아쉽긴 한데요. 자, 실거주 목적으로 손수 지은 주택입니다. 외벽도 보면은 철근 콘크리트에 벽돌로 조적을 했습니다. 투톤으로 색깔을 줬는데요. 왼쪽에는 적벽돌로, 그리고 우측에는 흑벽돌로, 회색의 흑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내부에는 앞쪽에 중문 설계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주방과 거실이 일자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설계된 커다란 거실장 앞쪽으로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자, 앞쪽에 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전망이 막힘없이 잘 나오는 구조입니다. 할머니가 여름 때면은 항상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경치도 구경하시고 바람을 쐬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창문 쪽에서 거실과 주방 영상 찍고 있고요.
I never really know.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본주택은 거주를 목적으로 직접 설계하시고 지은 주택인데요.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외벽 자체가 아주 두껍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돌아서 앞쪽으로 동선 편하게 다용도실 설계되어 있는데요. 세탁기와 보조 냉장고 들어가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 그러면은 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면 방 앞쪽에 중앙 욕실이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 되겠습니다. 붙박이장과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설계 지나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는 수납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반대쪽으로 어머님이 사용하시는 안방 되겠습니다. 다리가 불편하기 때문에 아래층에 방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 큰 방은 어머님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에 돌아오면 내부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어머님이 사용하시기 편하게 내부에 화장실 딸려 있고요.
자, 그럼 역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나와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주택 내부 단열을 아주 우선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이 층과 연결되는 중간에도 중문 설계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커다랗게 설계되어 있는 이 층 거실입니다. 잠시 후에 더 보기를 하고 이 층 방 되겠습니다. 본 건물에서 가장 크게 설계되어 있는 방이고요. 한쪽에 붙박이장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뿐만 아니라 이 방에서도 이렇게 외부로 나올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일 층도 좋았는데요. 이 층으로 역시 올라오니까 앞쪽에 흑천 흐르는 게 아주 근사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망이 너무 좋고요. 왼쪽으로는 낮은 임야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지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층 구조고요. 이 층 거실 영상 보고 있습니다. 본주택은 이렇게 거실 앞쪽에 세탁기가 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층 거실에서 화장실로 가는 중간에는 세탁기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화장실 설계되어 있고요. 자, 나와서 저는 아래층 내려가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본주택 짓고 거주한 지 삼 년차 되는데요. 사업장이 포천에 있다 보니 가까운 사업장으로 주택을 이사코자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
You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uess I'll never know.